한편 최근 연구에 따르면 1년 이상 칼슘 보충제를 먹은 40대 이상 100여 명 대상자를 조사해본 결과 심근경색 발병률이 더 높은 것으로 확인됐다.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부갑상선에서 PTH 호르몬이 방출되어 신장에서는 칼슘 재흡수가 증가되고 뼈는 분해되어 혈액으로 칼슘 흡수를 촉진시킨다. 반면 칼슘 섭취가 많아지면 칼시토닌 호르몬이 방출돼서 뼈 분해가 줄어들고 소변으로 칼슘 배출이 증가되어 항상성을 유지한다. 그런데 인체가 조절하기 힘들 정도로 칼슘이 과잉 섭취되면 체내에 칼슘이 침착될 수 있는데, 특히 혈관이 석회화돼서 딱딱해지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발생 위험군에겐 위험할 수 있다.